아침에는 역시 모닝 커피. 어, 이거야, 이거. 나 컵에 맛있는 커피. 커피, 커피. 야! 안 돼, 아가야. 이거는 나 못 마셔. 이거 다섯 살 오는 거야.
어, 뭐야?
내가 커피 먹고 있었는데 아가가 뺏었어.
아무리 봐도 이거 지금 보리차 냄새인데, 윌리엄?
보리차 아닙니다. 이거 내가 탔어.
어디서 탄 거야, 이거?
나 잠이 안 깨가지고.
뭐라고? 너 왜 커피 먹으려고 그래?
나 다섯 살이잖아.
너 호세밖에 없어. 호세쟁이. 다른 거 없지.
다섯! 다섯! 호세! 호세, 호세, 호. 나는 호세 아니지. 난 호세! 호세! 호세!
호세 봐라. 할 수 있어? 아빠 잠깐 전화해볼게. 여보세요?
몰라요. 호세예요. 나는 무서운 게 없어요. 난 그냥 내야. 아니야.
괜찮아.
날 사이 무서웠어요. 선생이 소설 생각날까요? 다 무서웠어요.